안녕하세요. 영원한 자주국방 정확한 국방 소식 전해드리는 한국 국방뉴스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후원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KF-21 전투기가 순조로운 시험 비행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현재 각국의 4세대에서 5세대 전투기는 치열한 각축전을 벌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많은 국가들이 더욱 높은 수준의 전투기 개발에 혈안되어 있으며 이제 차세대 전투기 시장은 어느 하나 만만히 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은 한국항공우주산업 카이가 개발 중인 KF-21 전투기로 세계에서 가장 진보한 6대 전투기 중 하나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항공 전문 매체 에어로타임허브는 전 세계에서 가장 진보한 전투기를 꼽으며 KF-21 전투기를 포함시켰습니다. 현재 4.5세대로 평가받지만 5세대와 호환 가능한 설계 그리고 높은 잠재력이 최대 장점인 것으로 평가받았습니다. 나머지 5개의 전투기를 살펴보자면 미국 F-22, F-35, F-15EX, 유럽의 유로파이터 타이푼과 프랑스 다쏘의 라팔 전투기였습니다. 선정된 기종들을 살펴보면 항공기 제작의 높은 공학기술과 경제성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세계적인 전투기 목록의 베스트셀러 중 하나로 평가되는 스웨덴 사브의 그리펜이 포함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이로 인해 대한민국의 기술력이 얼마나 높은지 실감할 수 있었는데요. 최근 KF-21 전투기와 관련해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유럽의 작은 나라이자 소수 인원으로 놀라운 기술력을 가진 스웨덴이 KF-21 전투기의 최종 진화형인 6세대 전투기에 대해 공동개발을 하고 싶다고 다시 한번 명확히 언급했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은 이미 인도네시아와의 공동개발에서 크게 낭패를 당했기 때문에 향후 공동개발에 더욱 신중해야 한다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공동개발이라는 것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니며 장점도 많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있는데요. KF-21 전투기는 한국 공군 전력의 강화와 미래 전장 운용 가능성을 갖춘 항공기로 향상된 생존성과 합동연합 작전 공중을 확보 및 지상 정밀 타격 주행 가능한 차세대 다목적 전투기로 설계되었습니다. 주요 성능인 A사 다기능 위상배열 레이더, 전자전 장비, 적외선 탐지 및 추적 장비, 표적 획득 및 추적 장비 등 국내 기술을 바탕으로 국산 개발되고 있으며 현재 실전기체 조립과 함께 6대의 시제기를 통해 체계 통합을 시험 중입니다. 6세대 전투기 개발은 전 세계적으로도 초기 단계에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 국가들은 자체 전투기 개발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재 6세대 전투기 개발을 원하는 국가들을 살펴보면 미국, 일본, 프랑스, 독일, 스페인, 러시아, 중국 등이 있습니다. 그중 유럽에서는 영국, 이탈리아, 일본이 합작한 GCAP와 프랑스, 독일, 스페인의 FCAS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각 국가들은 현재 6세대 전투기 개발을 거의 포기한 상황인데요. 이들이 자신들의 프로젝트 진전을 위해 1순위로 영입하고자 하는 국가가 바로 스웨덴입니다.
스웨덴은 유럽의 작은 국가에 불과하지만 전투기 역사를 선도하고 있는 국가 중 하나입니다. 때문에 기술적 기반이 굉장히 탄탄합니다. 스웨덴은 오랫동안 동맹들과의 방침에 고수하며 군수산업 육성에 주력했는데 그 결과 세계 최고 수준의 무기 수출국이 되었습니다. 스웨덴 사브가 만든 4세대 전투기 그리펜은 뛰어난 가성비를 자랑하고 있으며 다목적성 완성도에서는 최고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브라질 공군이 스웨덴 그리펜 40대 가량을 도입했으며 체코, 헝가리, 남아공, 태국 등이 이 전투기를 운용하고 있습니다. 국내 방산 전문가들도 초기 KF-21 전투기 제작 시 최대 경쟁 기종을 스웨덴 그리펜으로 보기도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런 스웨덴이 KF-21 공동개발을 희망한다고 말해 감회가 새롭습니다. 스웨덴 국방조달본부는 스웨덴 항공우주업체 사브와 차기 전투기에 대한 연구를 원점에서 새로 시작하기도 했습니다. 유럽 열강들에게 한국과 스웨덴의 합작 소식은 굉장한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실제 유럽 매체 유라시아 타임즈에서는 스웨덴의 이러한 행보에 대해 유럽 국가들이 더 이상 자신들의 연합만으로는 미래 경쟁에서 살아남기 어렵다며 대한민국과의 협력을 인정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국내 전문가들은 다국적 협력이란 것은 개발 비용을 나누고 수요를 높여 규모의 경제를 실현시키기 위한 선택인데 현재 KF-21 공동개발 국가인 인도네시아처럼 믿을 수 없는 국가가 아니라 스웨덴과 같은 국가라면 분명 큰 시너지가 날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6세대 전투기의 경우 다른 국가에 판매하지는 않겠지만 서로의 협력을 통해 4.5세대나 5세대 KF-21 전투기를 유럽 국가들에게 판매할 수도 있습니다. 스웨덴에서 생산과 유지보수가 가능해질 것으로 보이며 반대로 대한민국은 아시아 지역의 수출을 도맡아 스웨덴의 항공 수출률을 늘려줄 수 있습니다. 또한 두 국가의 시너지는 중동과 남미로의 진출까지 꿈꿀 수 있게 합니다. 때문에 스웨덴과 한국의 공동개발은 서로에게 윈윈 전략입니다. 그런데 스웨덴이 한국과 함께 하고자 했던 움직임은 갑자기 나온 것이 아닙니다. 방산 관계자들은 그동안 스웨덴이 한국 방산과 유기적으로 협력해왔다며 서로 힘을 합친다면 엄청난 시너지를 낼 수 있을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스웨덴 그리펜을 제작한 정부 감시 정책사업본부장은 20년 넘게 한국 방위산업과 협업해왔던 만큼 기술 이전을 넘어 디지털 운영 환경 노하우까지 공유하고 싶다고 언급했습니다. 실제로 한국과 스웨덴은 오랫동안 긴밀한 협업을 해왔는데 최근 한국 방산의 놀라운 성과에는 여전히 경악을 보이고 있습니다. 게다가 지난해 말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스웨덴이 개발한 아처 자주포용 추진 장약 공급 계약을 체결하며 스웨덴과 한국이 긴밀한 관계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스웨덴은 유럽 내에서도 우크라이나의 군사 원조를 적극적으로 펼치고 있는 국가인 만큼 대규모 추진 장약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스웨덴은 지금까지 총 17차 군사지원 패키지를 발표했으며 지원 규모는 46억 달러에 이릅니다. 오는 2026년까지 약 70억 달러 규모의 군사적 지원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한화에어로 역시 스웨덴과의 추진장약 공급 계약을 계기로 글로벌 탄약 시장 공략에 속도를 낼 예정인데요.
이때부터 스웨덴 수출 품목 다변화에 대한 기대가 꾸준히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올 초 스웨덴 총리가 방한하여 국내 방산업체들과 비공개 면담을 가질 예정이었으나 국내 정세가 혼란하여 이것이 조금 더 늦춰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웨덴은 한국과의 방위산업 많은 분야에서 서로 간 협력을 하고 있는 만큼 최근에는 스웨덴 군 총사령부 합동작전 본부장이 한국을 방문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는 한국에 온 이유가 스웨덴뿐 아니라 인도 태평양 지역의 군사 안보와 네트워크를 구축하기 위해서 방문한 것입니다. 스웨덴이 생각하는 주요 축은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때문에 방한 중 한국군 counterpart들을 만나면서 방위산업 관련 협의를 진행하기도 하였습니다. 스웨덴 합동작전본부장은 한국과 여러 단계가 진행될 것으로 예상하는데 지금 말할 수 있는 건 양국 간 협력은 더 강화될 것이라는 점이라며 한국의 군사 및 방산에 대한 나의 믿음은 두텁다고 말했습니다. 군사 전문가들은 현재 6세대 전투기 개발은 다국적 협력 사업으로 진행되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우리도 스웨덴의 합류가 큰 힘이 될 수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는 말이 있듯이 KF-21 전투기 성능과 개발 속도를 비추어 본다면 다른 국가와의 공동개발도 중요하겠지만 인도네시아의 전례를 생각하여 올바른 결정을 해야 합니다. 현재 한국 방산은 우크라이나 전쟁을 계기로 엄청난 수요 증대 상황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한국산 무기를 원하는 유럽 국가로는 노르웨이, 불가리아, 스웨덴뿐 아니라 몇몇 서유럽 국가까지 포함되는 상황입니다. 수많은 구매 문의 속에서 한국은 그들 국가에 맞는 솔루션에 따라 변형된 모델로 협상을 진행하고 있으며 더 좋은 결과가 나올 것으로 보고 있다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다만 현재 유럽 강국들은 한국 방산을 견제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서 유럽의 강소국인 스웨덴이 합류한다면 오히려 한국산 무기에 대한 호감도가 늘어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민국 방산이 더 넓은 미래를 향해 쭉쭉 뻗어나가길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한국 국방뉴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언제나 좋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